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겉으로는 뭐 중국에 대해서 거친 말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게 그레이엄 앨리슨의 분석이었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말과 행동에서 나타나는데, 이를테면 트럼프 대통령은 그 대통령 선거를 치르던 지난해부터 의외로 나는 중국과 잘 지내는 걸 좋아한다, I love China 이런 말 되게 많이 했고요. 자기는 시진핑 주석이 굉장히 똑똑하고 훌륭한 지도자라고 생각하며 리스펙한다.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뭐 때렸다가 낮췄다 다시 올렸다 하면서도 나는 중국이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중국이 불황에 빠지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지 중국을 해치려는 게 아니야. 이런 식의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죠. 근데 이제 앨리슨 교수는 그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트럼프는 중국을 그렇게 미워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앨리슨 교수가 꼽은 두 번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중간 선거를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는 경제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소비자 부담이 줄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중국과의 딜을 성사시키는 게 꼭 필요하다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4월에 해방의 날이라면서 이제 중국에 대해서 가장 크게 이제 관세를 때리고 나서 중국이 희토류로 반격을 했었잖아요. 그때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상무부에 중국에 대해서 더 이상 거친 보복 조치는 당분간 하지 말아봐 라고 자제를 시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볼 때 트럼프는 어쨌든 중국과의 딜을 성사시키고 싶어한다. 세 번째로 이 미중 간에 항상 특히 top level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대만에 대한 정책과 태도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서 가장 대만을 보는 시각이 중국의 지도부, 중국 공산당 지도부와 비슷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전임 바이든 대통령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전에 많은 공화당 대통령들도 중국과 대만 문제에 대해서는 이런 원칙을 견지했어요. 중국이 대만을 자기네 일부로 본다는, 중국이 그런 입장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인정한다. 그러나 무력으로 현상 변경하는 것은 반대한다. 이게 미국의 역대 정권과 대통령들이 가져온 원칙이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뭐 가져가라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한 적도 없지만 중국이 힘으로 대만을 먹으려고 할 때 그걸 막겠다는 식으로 분명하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시진핑 주석은 트럼프야말로 가장 이 부분에 있어서 중국의 입장에 가까운 그 미국 지도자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고요.